4월 3일 상동 사회복지시설 우리들의 집에서는 어방동 중화요리인들의 모임인 어중회의 제1차 사랑의 자장면 봉사활동이 펼쳐졌습니다. 휴무일인 화요일을 맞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는데 자신들의 실력을 발휘한 어중회, 한 그릇 한 그릇 자장면을 만들어가는 그들의 얼굴에는 어느새 땀방울이 가득합니다.
남편분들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저희들은 배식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나눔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자장면과 탕수육이 한상 푸짐하게 차려졌고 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원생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하자 어중회 회원들의 손길이 부산해졌습니다. 이날 함께한 희망나누미 클럽 회원들과 활천자율방범대 회원들은 음식을 나누고 원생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면을 잘라주며 그들과 함께 호흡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주특기 짜장면으로서 사회 불우한데 봉사할 수 없나 이래서 오늘 이 짜장면하고 탕수육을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준비한 그 음식을 우리 선생님들께서 맛있게 잡수시고 그 힘을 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불우 시설에 계속 이 짜장면 봉사를 할 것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중회는 앞으로도 계속 사랑의 자장면 봉사활동을 펼쳐 이웃사랑을 실천할 계획입니다. 한편 올해로 설립 27년째를 맞이하는 우리들의 집은 정신지체 장애인과 기초생활수급권자들이 모여 생활하는 시설로 2006년 10월 현재의 건물을 신축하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해 인터넷 뉴스 권인준입니다.